원형팬으로 집에서 제빵, 이 팬으로 당신의 베이킹 실력이 UP! 베이킹의 세계로 들어서는 황금 티켓, 바로 원형팬입니다. 크고 부담스러운 팬은 피하고 싶고 작은 팬으로는 부족할 때 어떤 선택이 필요할까요? 이때 등장하는 것이 바로 150mm의 적당한 크기를 지닌 원형팬 1호입니다. 뚜껑이 없어 사용이 간편하며 다양한 요리에 놀라운 유연성을 부여합니다. 또한 식빵틀로도 완벽한 형태를 자랑하여 베이킹 초보자에게도 꿈꿔왔던 결과를 선사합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를 보면 다양한 레시피의 안성맞춤인 사이즈 덕분에 베이킹이 훨씬 쉬워졌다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뚜껑 없는 구조가 사용 편리함을 극대화한다는 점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 중 하나죠. 요리의 즐거움을 원형팬과 함께 누려보세요. 완벽한 홈베이킹의 시작을 베니스 빵틀과 함께하세요. 홈베이킹 중에 내구성 부족한 틀 때문에 실패를 경험하셨나요? 혹은 크기가 애매해 불편하셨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철 스테인리스로 제작된 베니스 원형 빵틀 2호는 18cm의 최적 사이즈로 내구성이 뛰어나 다양한 빵을 완벽하게 구워낼 수 있습니다. 이 튼튼한 재질은 빈번한 베이킹에도 끄떡없고 그 크기는 어디서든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베니스 원형 빵틀 덕에 여러 종류의 빵을 손쉽게 성공적으로 만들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의 크기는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최적이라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가정에서 베니스 원형 빵틀로 완벽한 베이킹을 즐겨보세요. 작지만 강력한 베이킹의 companion을 소개합니다. 작은 오븐이나 공간 부족으로 대형팬 사용이 번거로우셨나요? 이홈베이킹 초미니 원형팬은 10cm 크기로 작은 오븐에도 완벽하게 맞아 들어가며 철 스테인리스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형 케이크나 디저트를 손쉽게 만들어내어 공간과 시간을 절약하고자 하는 분들께 딱입니다. 이 제품을 경험해본 사용자들은 작지만 강한 내구성에 큰 만족감을 느끼십니다. 특히 그 작은 크기 덕분에 1인 가구에도 완벽히 어울린다고 하네요. 작은 공간에서도 최상의 디저트를 즐겨보세요.